허니칩 씨, 전화했어요? 미안해요. 방금 녹음하고 있어서 못 들었어요. 이 곡의 녹음이 끝나면 한동안 쉴 수 있을 거예요. 무슨 일 있어요? 당신이 전화까지 해서 시간이 있는지 물어본 걸 보니까 그 상은 우리들이 함께해야 완성할 수 있는 거네요. 내 생각엔 놀이공원 티켓이에요. 너무 대단한데요? 운이 정말 좋았네요. 녹음 효율을 높여야겠어요. 빨리 여행 계획을 짜야 하니까요. 풍경이라면 하나 있어요. 전에 제작진의 메이크업 담당자가 그리스에 간 적이 있는데 나바지오 해변이라는 곳이 있대요. 많은 연인들이 배를 타고 그곳에 와서 작은 돌무더기를 쌓고 평생을 약속한다고 해요. 기회가 생겼으니까 같이 가볼래요? 그리고 가장 특별한 돌더미를 쌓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건 나한테 맡겨줘요. 허니칩 씨는 내 손을 잡고 내 눈을 보며 나랑 같이 영원한 약속을 하면 돼요.